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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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뭐해?
야, 일로 와서 내 등 좀 긁어봐. 팔이 안다.
오우 씨, 가지가지 한다.
어우 시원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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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가락에 쥐, 발가락에 쥐. 아, 아, 일로 와서 발가락에 쥐 좀 풀어봐.
염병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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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새우깡 같은 새끼 손이 존나 많이 가니 개새끼 진짜.
어우 좋아 좋아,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
야, 누가 왔다.
야, 나가봐.
귀찮게 아, 나 진짜 누구세요?
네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줬잖아. 새우깡 같은 새끼.
누구세요?
어?
말똥아.
뭐야, 너가 여기 왜 왔냐?
같이 발레학원 가자.
<laughs> 발레 이러고 있네.
야, 말똥아 누구야? 갑자기 와가지고 나보고 발레학원 가자는데?
어? 말똥이랑 같은 유치원반 친구 수연이네.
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실은 어제 발레학원 등록했어. 갔다 와. 개소리야 미친놈이.
말똥아 빨리 가자. 우리 이러다가 늦어.
빨리 가라, 늦겠다.
뻥치지 마 진짜.
진짜야. 그래서 내가 수연이 보고 너 데리고 가라고 우리 집에 오란 건데?
아, 개소리 좀 짓거리지 마. 아, 존나 열받네. 아. 안녕, 오늘 너가 새로운 친구 말똥이지? 아버님한테 말씀 들었어. 그 새끼가 뭐라대요? 빡세게 굴리라던데? 아, 이 나이 먹고 뭐 발레야. 아, 저 살려주세요 진짜. 누가 보면 범죄자인 줄 알겠다 얘.
제가 전편에 트라우마가 좀 있어가지고요.
자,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지수랑 말똥이 기본 동작 한번 연습해볼까?
야, 하나 둘 셋 하면 튀어. 알겠지?
<laughs> 얘가 무슨 선생님을 나쁜 사람 취급하네. 아니 저 진짜 다리 찢기도 못하는데 발레를 대체 어떻게 해요? 걱정하지 마. 하다 보면 유연해질 거야.
저 발레 말고 빨래 할게요. 빨래.
빨래 다 하고 갈 테니까 다 끝나면 집 보내주세요.
<laughs> 헐?
아니 얘가 안 돼.
신데렐라 수법도 안 통하네. 아, 미치고 환장하겠네 진짜. 신데렐라 이지랄.
시, 시, 시작. One chop chop two chop chop one chop chop two.
아! <laughs> 웃어?
안 웃었어.
웃어?
미안해 미안해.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재밌어요. 계속해요.
야야야!
어, 왜?
조용히 해.
자, 다시 한번 해볼까?
아우 진짜.
시, 시, 시작. One chop chop two chop chop one chop chop. <laughs> 저 새끼 존나 웃기네 씨발. 야, 너 뭐야? 나 이딴 데를 처분해놓고 지금 내 눈앞에서 당당하게 실실 쳐 쪼개.
아, 보내길 잘했다. 아, 재밌네.
야, 너 왜 왔는데?
나? 한 시간 전.
여보, 말똥이 어디 갔어?
어, 요 앞에 발레학원 보냈어.
아, 맞다. 나도 얼마 전에 거기 발레학원 등록했었지.
아직 삼 주 남았는데. 아, 그래?
그럼 말똥이랑 같이 다니면 되겠네.
나 무릎 다쳐서 못 가.
어?
의사 선생님이 뛰지 말래. 그럼 어떻게?
당신이 대신 가야지.
환불하면 되지.
환불 안 된대.
그럼 어떡하라고? 어쩌라고?
이렇게 됐지.
미친 새끼.
아버님도 발레복으로 빨리 갈아입고 올게요.
저기 진짜로 환불 안 돼요?
저 발레 말고 빨래는 잘하는데 내가 이미 그거 해봤는데 안 통해.
근데 선생님 저 발레복이 없어가지고 다음에 다시 올게요.
아, 지금 여기서 대여 가능하세요.
나이스.
자, 기본 동작 해볼게요. 아씨, 꽃이다 새끼야.